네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어, 목소리가 되게 좋으시네요.
네?
혹시 어디 사는 몇 살이세요?
저 서울이요.
아, 서울 사시구나. 저도 서울 살거든요.
어, 그래요?
네네. 혹시 노래방 좋아하시나요?
응? 좋아하죠.
아, 제가 좀 노래 잘 불러가지고 아이돌 연습생을 했었는데, 노래 잘 부르는 사람 혹시 호감이 있나요?
부르는 것보단 낫죠.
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?
그냥 잘 맞는
잘 맞는다는 게 혹시, 어, 침대에서 잘 맞는 거예요? 아니면은 뭐 대화나 뭐 이런 게 잘 통하는 남자가 좋은 거예요?
취미나 대화가.
제일 좋아하는 취미가 뭐예요?
저 여행이요.
아, 혹시 기억에 남는 여행 장소 있나요?
유럽.
저 유럽을 한 번도 안 가봤는데 나중에 기회 되면 같이 갈 수 있나요?
<laughs> 가이드 해줄게요.
어, 진짜요?
네, 저 거의 한 사 개월을 혼자 갔다 왔어요.
와, 그러면 영어도 잘하시겠다. 근데 왜 세상 치명타 다 맞은 목소리를 내시는데 혹시 무한의 대검이라고 아세요?
아니요.
근데 저희가 여행을 이제 같이 가려면 들을 이제 해주신다고 했잖아요.
네.
그러면 저희가 좀 알고 이렇게 친해진 다음에 여행을 가는 건데 혹시 카톡 좀 알려줄 수 있나요?
아, 갑자기요?
아, 네. 저 되게 이상한 사람 아니거든요.
몇 살이세요? 몇 살이세요?
제가 스물아홉 살이고요.
아,
네. 키로?
한 살 차이네요.
아, 스물여덟 살이에요?
네.
그 남자친구 혹시 사귀어 보신 적 있으세요?
있죠.
몇 번 정도?
한 세 번?
옆에 있는 친구 있는데 혹시 한번 통화해 보실래요?
네.
댕이님,
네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근데요, 제가 옆에서 이 친구랑 통화하는 걸 들어봤는데 지금 많이 피곤하신가요?
네. 네. 술 먹고 와가지고.
저는 이게 싫어요. 왜냐면 이 위피라는 어플을 통해서 저는 진정성 있게 대화를 해서 저 진심으로 다가가거든요. 여자친구 사귀고 싶어서 무려 사 젤리를, 사 젤리면 얼마인지 아세요? 사천 원이에요, 사천 원. 이 대화에 사천 원을 썼다고요, 제가. 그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노고를 많이 드렸는데 그쪽 댕이 씨는 술 취해가지고 어떻게든 남자 목소리 한번 들어보고 그냥 편안하게 자려고 말 같자는 수단을 써가지고 이 수단으로만 이 위피 앱을 여기시는 게, 이 통화를 여기시는 게 전 너무 화가 나요. 댕이 씨,
끊으세요.
환불해줘요. 아니면 젤리를 저한테 보내줘요.
다 끊어가지고 참 일부러.
주세요! 주세요! 예, 주세요! 예, 저는 받아내야겠어요. 주세요! 예.
계좌 주세요.
뭘 달라고요?
계좌요.
계, 계좌요? 수고하시고 좋은 밤 되세요.
아, 예.
예.